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새벽기도회 오늘 본문 일 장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으로 다윗의 자손 요셉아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어제는 요셉의 의로움을 나눴습니다. 요셉은 마리아를 가만히 끊고자 하였지요. 요셉의 모세의 율법을 순종하면서도 마리아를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요셉에게 오늘 말씀은 주의 사자가 요셉을 설득하는 장면과 함께 요셉에게 성자 하나님의 이름을 지어주시고 그에 대한 예수님의 이름의 역할을 설명하고 그 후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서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그 가운데에 이십일 절부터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나옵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였습니다. 곧 우리의 죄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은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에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시고 죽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로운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가 죄 없다 함을 얻습니다. 대신 주님이 죄값을 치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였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어, 계속해서 마태복음의 내용 속에서 산상수훈을 마치고 병을 고치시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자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갑니다. 그때 배를 타자마자 예수님은 주무시고 폭풍우가 내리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죽겠나이다 하며 예수님을 깨우지요. 예수님이 그들을 믿음이 없다고 혼내시고는 풍랑을 잔잔하게 하십니다. 풍랑 가운데에서도 배 위에서 제자들과 함께 하신 것이지요. 또 예수님이 열두 제자에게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하시면서 파송합니다. 금이나 은이나 가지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런 명령과 함께 세밀하게 어떻게 가야 할지 말씀해 주십니다.
또 그 가운데에서도 함께 하시면서 말씀을 하신 것이죠. 파송하시면서도 또 변화산상에서도 어, 변화산상에 있다가 내려오셨는데 제자들이 손가락질 당하고 있습니다. 그전에는 병을 잘 고쳤는데 제자들에게 간, 간질 걸린 아들을 데려왔을 때 고치지 못합니다. 그때도 예수님 함께 하시며 그들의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고 십팔 장 이십 절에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이십오 장에서는 예수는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내 이름으로 섬긴 것을 곧 예수 자신에게 한 것이라고 간주하셨습니다. 우리가 작은 자에게 작은 자를 섬기는 것이 주님께 한 것이다. 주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지요. 또 임마누엘에 대한 마지막 예수님 승천하실 때에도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지난번 말씀드렸습니다. 이 마태복음의 구조가 일 장에서 임마누엘 설명하고 이십팔 장에서 임마누엘로 마무리하며 그 모든 예수님의 사역 속에 임마누엘을 언급하며 어, 어, 마태복음 전체를 감싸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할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세상 어디에 있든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 함께 하시는 분은 성자 하나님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생각지 않은 힘겹고 어려운 일들 속에서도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성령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의 뜻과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고 오늘 이십사 절 말씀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오 절에서 요셉은 확실하게 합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요셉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두 가지를 하게 됩니다. 하나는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옵니다. 또 하나는 동침하지 않고 말씀대로 이름을 예수라고 합니다. 이제 이십오 절 말씀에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하는데 약간의 여담을 드리면 천주교에서는 이 문구를 가지고 마리아가 요셉과 결혼을 하지만 예수님을 출산한 후에 그 후에도 어, 둘은 전혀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고 주장을 한다고 해요.
어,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성녀 마리아를 만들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형제들은 다른 이복 동생이라고 한답니다. 예, 말이 안 되지요. 마리아를 신성시하기 위해서 그러한 주장을 하는 얕은 수 같습니다. 뭐 어, 이런 주장이 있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시고, 이제 바른 우리의 어, 주장들은 무엇이냐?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를 출생하고 어, 또 그 동생들도 어, 그 가운데 사이에서 낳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요셉의 믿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의로운 요셉이 가만히 끊고자 할 때 꿈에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고 이십사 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합니다. 그의 아내를 데리고 오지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요셉의 믿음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꿈을 통해 요셉에게 나타나셨고 요셉의 행동을 지시하며 하나님의 주도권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요셉에게 두 가지를 요구하지요. 하나는 마리아를 거부하지 말고 아내로 받아들이라. 또 하나는 마리아의 아들에게 이름을 예수라고 해라. 만일 여기서 요셉이 천사의 말을 거부하여 만약에 예수가 공식적으로 요셉의 아들로 요셉이 거부하면 요셉의 아들이 되지 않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왕족의 혈통을 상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미 결정을 내렸음에도 그 두 가지 결정적인 행동을 취하라는 요구를 받은 것입니다. 천사의 그 이 요구와 이에 순종하는 요셉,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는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이 적법하게 요셉의 아들로 편입되어서 예수님으로 하여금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가신 것입니다. 요셉의 믿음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 되어진 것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 요셉을 부르시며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믿음을, 역사를, 섭리를 나타내십니다. 오늘 하루 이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예순종하는 믿음의 사람 요셉의 그 믿음의 삶을 우리 삶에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사용하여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것입니다. 우리 또한 기도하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겨지기를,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오늘 하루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